네, 오늘은 어, 낯선 곳에 축복이 있다, 낯선 곳에 축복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지금 우리는 어, 한 번도 가지 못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코로나를 어, 멈출 줄 알았는데 이제 함께 가야 하는 with 코로나 그렇게 말하죠. 치사율이 높은 병은 아니지만 전 세계적으로 돌고 있고, 또 사실 우리의 교통수단 이런 것들이 더 운송수단 이런 것들이 더 발달되어서 더 전 세계적으로 또 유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관해서 우리가 누가 잘했냐 못했냐, 누구 때문에 퍼졌냐, 그리고 이 대처가 맞냐 안 맞냐 틀리냐를 떠나서 따지기 전에 사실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할 것은 뭐냐, 이 길은 우리가 한 번도 가지 못한 길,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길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물론 지난 과거의 역사 속에서는 이런 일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사실 전염병의 창궐 그리고 반복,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늘 이런 전염병의 그 도구로 사용하시기도 하셨고, 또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오신 사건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새로운 길로 네, 이끌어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예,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새로운 길로 가는 그런 사건입니다. 어디입니까? 낯선 곳입니다. 열두 정탐꾼이 정탐만 했던 곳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의하면 예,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예, 과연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의 땅. 전체적인 내용이 어떻습니까? 낯선 곳이지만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의 땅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이 상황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상황도 시간이 흐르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사십 퍼센트의 직업이 이제 조만간 없어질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직업이 오십 퍼센트 정도 새롭게 생겨날 거라고 전망합니다. 그리고 또 그간 어떤 이, 이 의미가 어떤 뜻이냐면 지금 우리가 살아왔던 경험만 가지고는 또 살아가기가 쉽지 않은 시대. 그게 사실 뭐라고 말합니까? 내일 일은 난 몰라요란 찬양이 있잖아요. 근데 정말 우리는 이제 내일 일을 알 수가 없는, 정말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이 막 뭐 온갖 전망을 다 하잖아요. 이렇게 될 것이다, 저렇게 될 것이다. 그거 혹시 만, 맞출 확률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그 원숭이, 동물원에 있는 원숭이들한테 이렇게 아무거나 찝어가게 했어요. 이렇게 될 것이다, 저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될 것이다. 아무거나 집어가게 했어요. 그게 학자들이 예상한 것보다 원숭이들이 집어간 것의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한 치 앞도 알 수가 없고, 예, 전혀 이제 예상할 수 없는 시대를 살고 있는, 그 심지어 우리는 지금 이제 코로나라는 전염병에 의해서 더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예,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여호수아는 예, 낯선 그런 곳을 가고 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강, 못한 곳, 요단강을 건너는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장애물이죠. 예, 어려움입니다. 그리고 걸림돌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가긴 가야 하고, 그러나 막혀 있고 피해 갈 수도 없는 상황. 이런 상황에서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단 하나뿐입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극복하며 넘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장애물을 넘는 방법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성결함, 믿음, 선택, 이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성결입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것. 오 절을 함께 다 같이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절, 여호수아서 삼 장 오 절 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라고 말합니까? 기도보다 성결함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축복과 부흥의 은혜를 맛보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성결이다. 그러니까 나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십구 장 십 절하고 십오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옷을 빨아 입으라고 말하죠. 예, 교회 올 때 깨끗한 옷을 입고 오라는 의미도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도 뭡니까? 일종의 절제하는 생활. 그리고 삼 일을 기다리라. 무슨 말입니까? 주님을 뭐 기다리는 시간. 주로 삼 일을 기다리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 그러니까 이 삼 일이 어떤 시간입니까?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리는 시간. 자기 자신을 절제하고 자기 자신을 가다듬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일들을 집중하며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믿음이라고 할 때에 또 한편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서 있을 수 있는 것, 기다릴 수 있는 것, 그걸 삼 일간 했다는 겁니다. 뛰고 설치는 것보다 잠잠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 이때 하나님께서 율법도 주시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감당하기 힘든 일을 우리가 직면했을 때 성결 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놀라우신 하나님의 역사, 그런 것들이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거의 기다림의 과정이 있습니다. 이 기다림의 과정을 견디지 못하면 이제 시내산 밑에서 송아지, 금송아지 만들어서 우상 숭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기다림의 과정 속에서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하고 우리를 정갈하게 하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집중하는 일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들을 바라고 기대하는 것.
우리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함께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함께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천 규빗, 뭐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산술적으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이제 경외심의 그 거리, 그러니까 그 실제로 출애굽한 백성들의 숫자가 뭐 이제 장정만 육십만 명, 그리고 이제 뭐 어린아이, 자녀, 뭐 여자까지 다 합하면 이백만 명이라 그러죠. 그 이백만 명이 보여야 되니까 제일 앞에 있어야 될 것이고 제일 높은 곳에 어떻게 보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 사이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권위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참 권위 없이 일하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근데 마귀는 항상 이 권위를 깨뜨리려고 합니다. 깎아내리려고 그러고 어떤 질서를 얻게 만들려고 그러고, 근데 또 반대 반작용도 있죠. 권위가 얻게 되니까 어떻게든 힘으로 찍어 누르려고 하는, 완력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도 또 교회에서도 있어 왔습니다. 근데 항상 이런 일들은 반작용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 이 권위라는 것을 누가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데 거기서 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권위라는 것입니다. 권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시고 권위를 주셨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뭐냐? 하나님 주시는 거, 이것을 여호수아에게도 주겠다. 네, 모세에게 준 것 같이 너에게도 주겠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권위를 보통 어떤 식으로 주십니까? 주의 일에 순종하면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에 앞서서 믿음으로 넘어서게 되면 권위가 자연스럽게 생기지 않던가요? 우리가 믿음의 앞에 있어서 뭐 어려움이 있다 싶으면 피하고 또 어려움이 있다 싶으면 회피하고 도망하는 사람에게는 권위가 생기기 어렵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사람을 보면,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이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종이야 라고 하는 그런 권위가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그 권위가 오늘 이 자리에 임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칠 절 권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에 그 권위의 내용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아멘. 예, 모세의 권위를 너희에게 주겠다. 이게 언제 다 이루어집니까? 권위는 뭐, 뭐예요? 달라고 해서 주, 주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과정 안에서 정결하게 하는 과정, 성결하게 하는 과정, 그 안에, 그 과정에서 우리에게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하고 깨끗하게 하는 것, 예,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정리하고 믿음을 다시 한번 정렬하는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본인들이 그 보면 막 정리, 청소 이런 거에 대한 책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 중에 청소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말하기를 호텔과 모텔의 차이, 그게 어디 있다 그러면 청소력의 차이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급이 높은 호텔일수록 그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모품, 청소는 당연히 깨끗하게 하는 거고 소모품은 통째로 다 바꿔버린다 그러죠. 침대 보도 바꾸고 거기 있는 빛도 다시 바꿔버리고 뭐 컵, 로션 이런 거 모든 것을 통째로 바꿔버리고. 근데 모텔은 어떻게 하냐? 그냥 이불도 다시 그냥 펼쳐놓고 그냥 청소도 안 하고 대충, 네, 그렇게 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모텔이 아무리 시설이 좋아도 네, 호텔보다는 깨끗하지 못합니다. 왜? 그 그레이드의 차이가 이 청소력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그레이드도 어떤 면에서는 이 성결함의 수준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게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지금 뭐 코로나 불눈이 어쩌니 하면서 마음속에 화가 많은 분도 계시고 마음속에 어떤 우울함 그리고 좌절감 있는 분들이 마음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혼돈함과 어떤 지저분함이 있으면 대청소를 한번 해보십시오. 달라집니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아이들에게 꿈을 키워주려면 청소하는 방법부터 가르쳐라. 청소하는 방법부터 가르쳐라. 그러니까 눈에 띄는 거 뭐 쓸데없는 거 다 버려버리고 그렇게만 해도 영적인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옷을 입을 때도 뭐예요? 깨끗한 옷을 입으면 우리의 마음가짐도 달라지듯이, 옷을 세탁하면 우리의 마음가짐도 깨끗해지듯이, 그 겉모습도 그렇게 하면 우리의 심령이 깨끗해지는데, 우리의 심령을 직접적으로 만지는 그 말씀에 의해서, 이 기도에 의해서 재정렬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차원이 다른 그런 말씀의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경찰관, 이 수사관을 오래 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집이 깨끗한 사람 치고 범죄자는 거의 없대요. 네, 집이 깨끗한 사람. 그러니까 집이 더럽고 지저분한 사람은 대부분 범죄자랍니다. 혹시 집 깨끗하십니까? 예, <laughs> 어쨌든 예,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어떤 큰 일을 감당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예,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는 것, 예, 깨끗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깨끗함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스위치, 예, 믿음입니다. 예, 믿음의 스위치를 눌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이제 어떻게 해요? 아멘 하고 믿음으로 화답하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성경에 자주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에도 보면 살아계신 주, 또 보면 온 땅의 주 십삼 절 그렇게 나오는데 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바닥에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아멘. 그러니까 온 땅의 주, 그러니까 온 땅의 주라고 표현하는 맥락이 뭐냐면 이 가나안에 있는 다른 죽은 신들, 가짜 신들과 대비하기 위해서 표현한 그 일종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온 세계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가나안 땅이 뭡니까? 그 지역신 개념이잖아요. 이, 이 사실 그 고대 근동에 지역신 개념이 엄청나게 강했거든요. 그러니까 당시 동네마다 지역마다 모든 지역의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시내 산에 임했기 때문에 산신, 산신으로 보았고, 바알은 그 이제 주로 농사 지을 때 그 평지의 신, 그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개념은 뭐냐면 그 산신은 평지의 신한테 이기지 못한다, 뭐 그런 개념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 여호수아서는 뭡니까? 그런 게 아니다. 하나님은 산의 신도 아니고 바다의 신도 아니고 땅의 신도 아니라 온 땅의 주, 모든 만물의 신이다. 창조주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나 임재하고 계시고 어디에나 편재하고 계시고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이 지금 고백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구약 성경에 보면 에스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에 혹시 하나님, 여호와 몇 번 나오는지 숫자 세어 보셨습니까? 여 에스더서에 한 번도 안 나옵니다. 예, 한 번도 안 나옵니다. 하나님, 여호와라는 그 단어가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지만 그 성경 안에서 하나님은 모든 일들을 우연 같아 보이는 필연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로 만들어 가시고 당신의 역사를 주장해 나가고 가신다는 그런 맥락의 내용이 바로 에스더서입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 하나님의 광대하심, 역사하심. 그러니까 사실 에스더서, 에스더나 모르드개를 잘 보시면 어, 저는 사실 이 두 사람을 굉장한 믿음의 사람으로 완벽한 믿음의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바벨론 포로 귀환 삼 차까지 다 끝난 상황이었거든요. 이 수산궁에 있을 때가. 그러니까 일 차 바벨론 포로 귀환도 있었고 이 차도 있었고 삼 차도 있었는데 어, 안 가고 수산궁 그 기득권층에 남아서 사실 붙어 있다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그런 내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신다, 만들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이 바로 이 에스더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을 듣는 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게, 그리고 따라와라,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 보여주시는 것을 주세요. 아멘. 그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아멘으로 화답하는 것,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우리 심령에 말씀이 없이는 절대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말씀과 가까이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계십니까? 오직 복음만이 나의 전부임을 고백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순수한 말씀이 증거가 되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길 원한다면 아멘으로 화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받아들이는 거, 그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구 절 십일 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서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강을 건너가나니. 아멘. 오늘 여기에 있는 그 가나안 칠족속, 어떤 대표적 그 근데 이 가나안 칠족속을 말할 때 대표, 그러니까 성경에서 주로 아모리 족속 말하면 이 칠족속의 대표 족속을 말하고, 뭐 다른 그 성경에는 열 개 족속을 말하기도 하는데 구약 백성들은 주로 그 칠이라는 완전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주로 칠족속으로 나옵니다. 어쨌든 여기에 있는 가나안에 있는 모든 족속, 전체 족속을 멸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는 것은 어떤 법칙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홍해로 들어갈 때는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지팡이를 주시고 지팡이로 통해서 기도할 때 땅이 갈라졌을 때 그 마른 땅을 건너갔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내용은 뭡니까? 언약궤를 메고 그냥 그 물을 밟아라.
그러면 땅이 예, 마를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큰 믿음이죠. 해결된 상황도 아니고 그걸 밟고 나가라는 겁니다. 들어가면 물이 멈춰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방법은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어떤 법칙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 우리 간혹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죠. 뭐 백 일 동안 기도하면 뭐 어떤 그 법칙, 또 뭐 지팡이면 다 된다라고 하는 그 법칙, 언약궤면 다 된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 어떻게 했습니까? 언약궤 메고 전쟁터 나가면 이길 줄 알았는데 폭삭 망해버리잖아요. 져버리고 심지어 언약궤까지 뺏겨버립니다. 이길 줄 알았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법칙이 아니라 그때그때 너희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 들어가라 하면 들어가는 것이고, 나오라 하면 나오는 것이고, 멈추라 하면 멈추는 것이고, 우리에게 대표적인 뭐 용서하라, 사랑하라, 품으라, 충성하라. 하나님 왜 그래야 됩니까? 라고 묻지 마십시오. 왜? 하나님의 방법이라니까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이라니까요. 그, 그 놋뱀 사건 어떻습니까? 놋뱀을 보라 하면 보고 다 나았습니다. 안 본 사람들 안 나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히스기야가 그 놋뱀 어떻게 버립니까? 이제 이건 아니다 하고 파기시켜 버립니다. 왜? 놋뱀, 놋뱀이 우상숭배가 되어버리니까. 왜? 법칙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법칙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네, 말씀에 의한 믿음으로. 그래서 말씀에 의한 믿음의 스위치를 눌러 반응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선택입니다. 선택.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결국은 선택입니다. 선택. 그러니까 그 선택은 내 힘을 믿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선택하는 것, 하나님의 의지함을 선택하는 것. 저도 처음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처음 듣고 정말 거의 몇 개월간 고민을 했습니다. 믿을 수 있는 것인가? 예수는 역사적으로 존재했는가? 성경은 무엇인가? 기독교란 무엇인가? 왜 이렇게 전 세계 사람들이 뭐 거의 진짜 역사적으로 뭐 수십억, 몇십억 명이나 믿고 있었던 것인가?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결국은 선택을 했죠. 믿겠다. 믿겠다. 예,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기도하고 저는 신앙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때는 몰랐죠. 그때는 제가 마치 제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처럼 믿, 믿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은혜를 받고 말씀을 깨닫고 보니까 내가 믿고 내가 선택해서 이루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비천한 인간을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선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뭐예요? 나의 능력, 나의 의지, 나의 힘으로 힘주며 믿는 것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힘 다 빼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그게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힘을 다 빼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나의 그 썩어 빠질 강철 같은 자아, 에고가 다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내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내가 하는 건 뭐예요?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건 부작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는 죄된 본능이 늘 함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나는 철저히 부인하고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될 대로 되라라는 식으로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니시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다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을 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선택이 있을 때 승리가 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마른 땅, 마른 땅이 되었다라고 나옵니다. 마른 땅. 마른 땅의 개념, 우리가 이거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른 땅의 개념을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이라고 하면 약간 그, 그 케이, 카오스, 부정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방해 세력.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물에 대해서 조금, 그러니까 그 물 자체 말고 물가, 바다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좋지 않게 생각하는 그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혼돈의 상징이고 방해의 상징이 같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노아의 심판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물로 심판했고, 그리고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도 일 장에도 보시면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그리고 나중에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러니까 이게 뭔 뜻이냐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바다는 일종의 방해 세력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이 없다라고 말한 건 뭐냐면 모든 시험이 다 사라졌다. 마른 땅이라는 건 뭐냐면 모든 방해가 다 사라졌더라. 그곳이 천국이더라. 그러니까 모든 시험과 문제는 보시면 물이라는 개념이 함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여호수아서를 보시면 그 물이 다 말라서 마른 땅이 되었다는 거. 온전한 상태. 홍해가 갈라져서 마른 땅, 그리고 이 요단강이 갈라져서 마른 땅, 모든 시험과 난관이 없는 땅이 되는 거. 우리 마지막으로 십사 절, 십칠 절 이 마른 땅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네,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이 마른 땅을 건너면서 아마 할렐루야 했을 겁니다. 우리 앞에도 이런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홍해가 있고 요단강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상황을 보지 말고 어려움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바라보고 그리고 나 자신을 바라보고 그리고 깨끗하게 하는 그 성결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 어떤 상황입니까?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들입니다. 내가 자고 일어나는 것 정도는 내가 통제할 수 있죠. 근데 지금 이 상황들은 우리가 그 컨트롤할 수 없는 통제 범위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우리 그동안 어, 이 코로나가 있기 전에 어땠습니까? 사실 어, 기도하지 않아도 살만했습니다. 예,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도 의지할 거 되게 많았습니다. 예, 삶의 낙도 많았습니다. 되게 밖에서 즐거운 것도 많으셨죠. 재밌는 것도 많으셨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못 나가고 있고 행동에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예, 우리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었다라고 믿었던 것이 컨트롤할 수 없는 것이 되었고 이제 우리가 오히려 역으로 지금 컨트롤을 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이 말씀에, 오늘 이 말씀에, 여호수아 말씀에 의하면 무엇입니까? 이 낯선 상황이 기회이고 오히려 축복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왜? 지금 이 시간이야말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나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맞추어갈 수 있는 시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리는 시간, 옷을 빨고 정제하는 시간, 청소를 하고 정갈하게 하는 시간, 그리고 우리의 심령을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다듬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나를 되돌아보고 정결하게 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방법, 나의 의지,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그 마른 땅을 기쁨으로 할렐루야 하며 건너가서 승리를 맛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른